안녕하십니까. 어, 송도 국제도시 시의원 김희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김대중 전 대통령 영화를 시사회를 가졌습니다. 개봉은 이번 달 이십팔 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우리 민주주의 발전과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 발전을 위해서 기여한 부분 감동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김대중 대통령님 하면은 가슴이 먹먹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사랑하죠. 우리가 존경하고. 오늘 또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준비한 우리 김희철 의원은 반듯하고 또 착해요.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 굉장히 잘 나가는 좋은 나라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그것은 많은 분들의 희생을 통한 민주주의가 우리나라에 정착이 됐기 때문에 이런 발전들, 이런 결과들이 나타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우리 김대중 대통령 세계적으로는 우리 민주주의의 영웅이고 그리고 대한민국 우리 역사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이 될 겁니다. 그런 영웅의 영화를 우리 이곳 송도에서 이렇게 시사회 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지역의 시의원으로서 굉장히 큰 영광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화 감동적으로 잘 보시고 저도 지역에서 지역 발전하고 지방자치 정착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감동의 시간 그렇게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론이고 지금도 저희들 가슴 속에 살아 계십니다.
정말 힘들게 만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이제 여러분들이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사형, 그러니까 그냥 애국가를 불러, 그냥 애국가를 불렀고 다 들려 나왔죠.
아, 오늘 영화 아주 감동적으로 잘 봤습니다. 어, 여러 번의 그런 죽을 고비를 겪으면서 민주주의를 이 나라에 정착을 시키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셨고, 또 지금의 우리 대한민국 발전의 그런 기반이 됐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됐습니다. 자, 김대중 전 대통령의 영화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많이들 어, 시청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제 유튜브 촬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한 번만 외쳐주십시오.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